네, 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 주식티비 이슈와 테마주 알려드리고 있는 어윤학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오월 삼일 금요일이고요. 아, 한 주를 좀 마무리하면서 그리고 좀 길게 볼 수 있는 그런 테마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한 주, 어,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요, 원달러 환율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중간에 이제 근로자의 날 때문에 휴장이 하루 있었는데, 어, 계속해서 등락이 엇갈리는 하루 양봉, 하루 음봉, 하루 양봉, 하루 음봉 이런 식으로 등락이 좀 엇갈리면서, 어, 긴 흐름으로 보면은 주간은 이제 박스권으로, 어, 횡보를 했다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최근에 들어서 이제 원달러 환율 상당히 중요하다 계속 강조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장중에 또 천백칠십 원까지 돌파를 하는 그런 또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어, 호주하고 뉴질랜드 등, 어, 오세아니아권에 있는 국가들도 달러 강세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그런 한 주였고요. 그리고 어저께 이제 황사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황사 관련된 종목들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오늘은 황사에 이어서 역시나 이제 무더위, 무더위가 이제 슬슬 또, 어, 기승을 부릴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월인데 오월임에도 불구하고 평년보다는 기온이 지금 조금씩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래서 좀 찾아봤더니 우리나라 기상청에서 이월 달에 이제 일 년 동안의 기온을 예측을 하면서 올 여름 기후를 또 언급을 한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요. 일단은 기온은 평년보다는 높고요. 그리고 강수량은 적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생각만 해도 벌써 끔찍한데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고온 건조한 날, 그리고 무더운 날이 이어지면서 엘니뇨까지, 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엘니뇨라고 하면은 이제 열대 이제 태평양 쪽, 태평양의 해수면 온도가 평상시보다 높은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면서 이제 해수면 온도가 점점 올라가는 이제 그거를 이제 엘니뇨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엘니뇨가 강하면 이제 비가 많이 오고, 엘니뇨가 좀 약하면은 비가 적게 오는 이제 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번에는 좀 약한 엘니뇨의 영향을 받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언론사, 특히 그 매일경제 측에서 상세히 또 기사가 하나 나온 게 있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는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에 두 번째로 장마의 <coughs> 네, 장마의 기간이 짧았고요. 그리고 여름철에 전국 평균 기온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칠 년 관측 이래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근데 올해는 예상을 보니깐요, 작년보다 더 높은 그런 기온이 예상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매일경제 측에서 우려를 한 거는 폭염으로 인한 여름철 산불, 그러니까 고온 다습하면 상관이 없는데 고온 건조하기 때문에 이제 산불이 좀 증가를 하는 그런 모습이 올해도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좀 걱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나 우리는 또 테마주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지금 화면으로 좀 종목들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에스에스, 이제 전기 저장 장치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에어컨, 또 선풍기, 그리고 뭐 빙과류 뭐 이런 테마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가뭄, 고온 건조하기 때문에 가뭄, 그리고 산불 관련된 종목들까지 네, 테마주로 묶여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아, 전기 저장 장치 테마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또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많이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삼진 엘앤디라든지 뭐 파워로직스, 누리텔레콤, 피엔티, 뭐 엘엔에프 지금 화면에 좀 나오고 있죠. 이런 종목들이 역시나 이차전지 또는 이제 이에스에스 관련된 테마로 이제 묶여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무더위 관련된 테마, 역시나 에어컨이랑 선풍기 설치 관련된 대유위니아라든지 또 신일산업 이런 것도 이제 무더위 관련된 직접 수혜주로 분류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빙그레라든지 롯데칠성 이런 것들은 아이스크림 판매, 또 음료수 판매 이런 거하고 연관이 돼 있고, 그 다음에 하림이랑 마니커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사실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해 가지고 반사 이익을 받는 그런 테마주로 또 분류가 되기도 하는데요. 어, 여름 되면은 이제 삼복더위라 해가지고 초복, 중복, 말복, 그리고 이제 닭들의 어떤 수요 증가, 네, 육계 수요 증가에 의해서 하림이랑 마니커도 여름 식품 관련된 그런 종목으로 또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산불하고 가뭄 관련된 종목들도, 그리고 이제 가뭄 관련된 종목들은 태풍 이후에 또 이제 또 주목을 받기도 하는데요. 좀 코오롱글로벌이라든지 도화엔지니어링, 동양철관 이런 종목들이 그 수처리 관련된 종목으로 또 테마로 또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산불이랑 이제 화재 방지, 사실 이거는 나타나면 안 되는데 혹시라도 고온 건조한 날씨 영향으로 또 산불이 발생을 한다 라고 하면은 파라텍이라든지 뭐 에버다임이라든지 광림이나 리노스 이런 종목들. 네, 그래가지고 어, 오늘은 이제 무더위 관련된 테마, 또 전기 저장 장치 관련된 테마, 마지막으로 가뭄이라든지 또 산불 관련된 그런 테마까지, 예, 폭넓게 전반적으로 좀 짚어봤습니다. 이제 어린이날 대체 휴일로 인해서 다음 주 월요일날 장이 안 열리는데요. 어, 이번 주말 방송도 그래서 일단 없습니다. 없고요. 그래서 다음 주 화요일에, 어, 다시 이슈하고 테마, 네, 점검하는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